네, 현대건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불독주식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또 돌아온 현대건설 몇 주차죠? 4주차. 현대건설 4주차 주요 뉴스 정리입니다. 근데 지금 현대건설 이번 주 지금 상황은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현대건설 관련해서 이제 3주차는 이제 제가 목요일에 올렸었는데, 아니 그때까지 지금 상황 좋다가 갑자기 음봉 크게 나왔는데, 자, 이거에 대해서 왜 무슨 일이 일어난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에 현대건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분석할 때마다 이거 뉴스 너무 많다, 이거 큰일 났다 하는데, 이번에는 뉴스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더라고요. 한 7페이지? 많죠. 근데 원래 한 10페이지 나오던 게 7페이지 나오니까 좀 적어 보인다, 이 정도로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뉴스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떤 뉴스가 과연 주가에 반영되면서 좋은 뉴스인가 이것을 판단하기 어려운데, 제가 그것을 이제 핵심 뉴스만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뉴스 좀 많습니다. 한 3, 4개 들고 왔습니다. 3, 4개 추려서 갖고 왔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가져온 뉴스가 지금 특징주 뉴스인데, 근데 지금 분명히 제가 요 시기에서 지난 3주차 뉴스에서 여러분들에게 수주 잘 나온다, 그리고 지금 전망 좋다, 이런 식으로 계속 사람들도 계속 다 뉴스 좋게 나왔는데 갑자기 이렇게 3분기 실적 부직 전망이다, 갑자기 부진 전망한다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이러면 제가 뭐가 됩니까? 그런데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현대건설이 올해 3분기 예상 실적보다 부진할 것으로 전망되어서 주가 하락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뉴스 일단 전반적으로 이제 증권사에서 증권이 일단 예상 실적이 예상보다 부진할 거로 생각했기 때문에 현대건설 지금 매도 뉴스 정도의 그 이제 실적 부진 뉴스에 지금 하락을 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여러분들 기존 주가가 지금 93,000원 지금 예상치에서 지금 76,000원으로 지금 내려갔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주가 떨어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결국에 보십시오. 지금 오늘 주가 얼마입니까? 지금 57,000원 되죠. 그래도 지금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아직까지 남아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첫 번째 뉴스 빠르게 마치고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다른 뉴스 하나 더 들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현대건설이 실적 기대 지우면 이제 실적이 부진할 거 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게 뭐가 있을까? 과연 어떤 뉴스가, 어떤 또 테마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까? 어떤 기대감이 있을까? 이 정도로 또 보고 있는데, 지금 실적 기대 주면 원전은 남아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현대건설이 결과적으로 지금 원전의 해체도 있고 원전의 건설도 있고 그런 식으로 지금 원전 테마에 또 같이 발을 들여놓고 있는데, 지금 현대건설이 지금 건설로 먹고 사는 게 아닙니다. 전반적으로 건설로만 먹고 사는 게 아니라 지금 원전 테마도 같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큰 위험은 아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좀 내용 좀 더 보겠습니다. 지금 자, 한투증권에서 낸 리포트입니다. 한투증권에서 연구원은 지금 자회사 리스크가 다시 불거졌다. 3분기 영업 매출 약간 줄어들 것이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좀 줄어들 것이다. 그러니까 시장 영업이익은 시장 기대치를 6.64% 정도 하회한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런데 실적이 부진한 이유는 두 가지 때문이다. 첫째는 현대엔지니어링의 폴란드 현장 사업주가 그리고 금융기관 피본드 보증이행을 요구했다. 피본드 규모는 이제 1,700억 정도이고 규모 보증이행은 금융기관의 구상권을 감안해서 3분기 비용에서 반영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채권이죠. 피본드라고 하는 이제 피본드라는 이제 보증이행을 요구하기 때문에 요 이제 1,700억을 이제 매출액에서 깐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출액이 좀 안 좋게 나온 것이지 매출액이 지금 좀 더 부진할 것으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리고 둘째는 현대건설 공동주택 준공 현장에서 하도급사 정산 비용에서 발생했다. 규모는 약 300원이고 별도 기준 주택 원가율은 2분기 대비해가지고 지금 90 상승했다. 지금 이제 하도급세터 정산 비율 요즘에 또 그런 게 있습니다. 결국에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물가가 오르면 그만큼 어떻게 되죠? 자재도 이제 그 건설을 사용하는 그 자재도 많이 주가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것 때문에 결국에 이제 하도급사에서 정산 비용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제 그만큼 옛날에는 분명히 이제 한 10년 전 건설도 이제 한 좀 기간이 길죠. 그러니까 5년 전에는 분명히 이 가격이 뭐 1kg에 뭐 시멘트가 1kg에 지금은 뭐 예를 들어서 5년 전에 10,000원이라 쓰겠습니다. 근데 자, 5년 지나니까 1kg에 갑자기 12,000원 달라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결과적으로 물가가 20% 오른 거죠. 그것 때문에 결과적으로 지금 어떻게 되죠? 자, 이제 좀 공동주택 준공현상, 특히 이렇게 공동주택 같이 좀 더 공사긴 시공기간이 긴 공사 같은 경우는 뭐죠? 그만큼 이렇게 물가에 좀 더 민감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출액이 약간 더 안 좋은 걸로 판단할 수가 있겠죠. 이러면 진짜 제가 뭐가 되나요? 진짜 다만 실적 모두를 지워내면 원전 수주 소식은 들릴 것이다. 왜냐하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트럼프 이제 원전 이렇게 만든다고 했죠. 그런 식으로 이제 대형 원전과 SMR 모두 마찬가지이며, 자, 이제 현대건설의 자, 결국에 이제 건설 제외하고 이제 원전 소식에서는 그렇게 현대건설에 큰 변화가 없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대형 원전과 SMR 모두 마찬가지이며 앞으로 전개할 사업 대부분 미국 노형 설계사와 협업으로 더욱 신뢰한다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엔 지금 일때 남은 것은 원전에 대한 기대감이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뉴스 좀 더 볼까요? 이제 지금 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하나투자증권에서 얘기한 지금 얘기인데, 투자 의견은 아직까지 매수로, 그리고 하나투자증권이 아직까지 목표가를 지금 유지하고 있다. 일단 하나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목표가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 계속 유지한다고 밝혔고, 그러니까 이제 하나투자증권 생각에서는 이제 건설보다는 이제 뭐죠? 원전이 좀 더 이 지금 주가를 끌어갈리기에 좀 더 좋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의 조정 같은 경우 이제 일단은 물가 상승과 그리고 지금 이 매출액이 지금 약간 줄은 이유가 이제 피본드를 이제 그것을 상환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구상권 청구 때문에 지금 매출액 줄어들으니까 그렇게 큰 위험 아니다. 그러니까 본질 가치를 봐달라. 본질 가치를 봐달라 이런 뉘앙스로 지금 이제 리포트를 낸 것 같습니다. 내용은 또 그대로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딱히 그렇게 현대건설에 대한 뉴스가 이제 또 하나 더 나왔죠. 지금 보시면은 원전주로 돌아온 현대건설 또 계속 얘기 나오죠. 이제 결국에 이렇게 공포심으로 한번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다 보니까 이제 새롭게 호재를 찾고 있는 겁니다. 그 호재가 이제 미국의 SMR과 그리고 그냥 원전, 자, 요 정도로 보고 있는데, 지금 결과적으로 지금 여러분들 현대건설이 주가가 오른 이유가 뭡니까? 현대건설 이렇게 주가가 큰 폭으로 온 이유가 뭐냐면은 원전에 대한 테마입니다. 그럼 뭐죠? 주가가 하락했을 때 이제 갑자기 고점을 찍고 원전 테마가 특히 두산에너빌리티가 완전 이제 횡봉장에 있다 보니까 어떡하죠? 그 돈이 이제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차익 실현하고 그 현금 이제 어떡하죠? 다른 원전주에 매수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대건설 주가가 하락한 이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의견에 동의하시나요? 동의하시는 분들 채널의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하락 추세가 나왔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지금 한번 뛰었다가 하락 추세가 나왔을 때 어디서 걸쳤는지 잘 봐야 됩니다. 하락 추세가 만들었는데 하락 추세 한번 뚫었죠. 왜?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양봉 나면서 주가를 뚫었습니다. 그럼 뭐죠? 이 하락 추세 앞으로 지금 뭐죠? 지지선으로 쓰인다. 근데 지지선으로 잘 맞아 떨어졌죠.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은 지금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요 음봉에서 지금 밑꼬리 부분에 딱 겹쳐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현대건설이 지금 지지를 잘 받고 있다. 일단은 공포심에 의해서 매도가 나왔지만 이제 저점에서 매수할 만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캔들에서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영상 후반에 현대건설에 대한 전망 좀 더 얘기할 겁니다. 근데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그런데 제가 분석을 아무리 잘해도 여러분들이 결국에 매수 버튼과 매도 버튼을 요 눌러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결과적으로 이제 정확한 타이밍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매매에 그 판단에 흔들리지 않는 정확한 분석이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을 매매하면서 특히 좋은 종목을 아는데 그리고 좋은 타점을 알고 있는데 놓치는 경우가 많았죠. 왜? 여러분들도 바쁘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 분석에 동의하시고 그리고 이제 또 뭐죠? 구독 버튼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 종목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실시간 종목 모니터링하면서 제 매매 타이밍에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그 이유는 제 영상 중에 설명드리니까 앞으로 영상 중에 있으니까는 나머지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타점 어떻게 공유드리냐면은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206-8354. 자, 위에 번호 제 번호니까 저장하셨다가 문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자, 문자 남기신 분들은 이제 실시간 불독 타점 신청 완료니까 여러분들 문자 보낸 다음날 기준으로 제가 타점 나왔을 때 바로바로 보내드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현대건설 여러분들이 한 주라도 갖고 있거나 그리고 뭐죠? 앞으로 매매하실 분들 문자 남기셔서 중요한 타점까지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불독주식 구독자 수가 2,900명 넘어서 3,000명 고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꾸준히 증가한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제 분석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잘 안겨드리면서 제 목표에 동참하는 분들이 많아진다는 근거가 되겠죠. 주말에도 열심히 영상 시청하시면서 금융시장 정상화 힘쓰는 구독자분들에게 더 많은 수익 안겨드리기 위해서 주말 한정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게 주말 한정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놓치면 다음 주 노려야 하니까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그리고 결국에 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자신만의 기법과 저는 시장을 보는 눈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수익 낸 예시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제 기법과 이제 그것에 해서 주말 이벤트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LG 이노텍입니다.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주 영상 올렸죠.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LG 이노텍을 좀 많이 올렸어요. 이게 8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10월 가장 최근까지. 그런데 보시면 제가 8월 20일 분석을 시작할 때부터 한번 보시면은 8월 20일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요 부분이죠. 이제 제가 이때부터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왜 주가가 하락할 때? 왜냐하면 그때 LG이노텍 관련해가지고 일단 재무제표가 좋았어요. 재무제표가 좋았고, 그리고 또 뭐죠? 그리고 아이폰. 자, 아이폰 테마에서 이제 아이폰 17 프로 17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지금 아이폰은 또 홀수 번호가 더 잘 팔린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히 아이폰 17에 대한 기대감이 낮았을 때, 기대감이 낮으면 어떻게 되죠? 최소한 중간만 가도 그만큼 최대의 효과를 내겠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LG이노텍 아이폰과 연결된 그런 실적을 동반할 수 있겠다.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많이 분석해드렸고 결과적으로 주가는 많이 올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결국에 시장을 읽을 수 있는 눈, 지금 LG이노텍 관련해가지고 또 아이폰을 같이 연관해가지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차트, 지금 이 상승 추세를 볼 수 있는 그 눈, 그런 게 더 중요하다. 여러분들에게 말씀 많이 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분석해드리는 내용이 뭐냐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고전이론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고전이론은 화려한 신기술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대부분의 보조지표들이 이 고전이론을 기반으로 파생돼서 만들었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 드릴 때는 화려한 보조지표 없습니다. 시장의 근본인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추세, 그리고 뭐죠? 현금 흐름과 재무제표만 이용해서 종목 추출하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고전이론 이용해서 아이폰 17, 애플과 연관 지어서, 그리고 애플의 현금 흐름, 그리고 애플이 아이폰 더 잘 팔린다, 이렇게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LG이노텍 잘 분석해 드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렸던 그 주말 한정 이벤트 그 종목도 한번 예시로 보겠습니다. 네, 종목 띄워왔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주말 한정 이벤트 종목, 제가 종목명은 지어왔죠. 왜냐하면 이게 기존에 이제 문자로 참여해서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이 좀 원성이 잦았어요. 아니, 갑자기 우리는 이렇게 메리트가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공개해버리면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 원성이 많아가지고 제가 종목명을 지웠다는 점 여러분들에게 미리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요때죠. 이제 요때가 언제입니까? 날짜가 이제 7월부터 분석을 한 종목인데, 자, 갑자기 여기서 하락 추세 만들어졌죠. 그러다가 저항 맞고 잘 떨어졌죠. 그리고 근데 여기 부분이죠. 이제 요 부분 10월 13일부터 여러분들에게, 10월 10일부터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이거는 오른다라고 확신을 가졌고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시라 문자 보냈는데, 제가 왜 보냈을까요? 왜냐하면은 지금 하락 추세가 돌파가 일어났는데 거래량 같이 수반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거는 매수를 하시라, 이렇게 해서 10월 13일에 38,100원에 매수하세요 라고 주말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10월 20일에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외국인들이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10월 20일에 자, 여러분들 45,000원에 매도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제 요 장중에 최고가 46,000원 찍는 와중에 체결이 됐겠죠. 그러니까 지금 수익률은 15% 달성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 기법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몇 개가 더 있습니다. 자, 그거 한번 보시면은 제가 지금 만든 거 중에서 제가 올린 영상이죠. 제가 분석 영상 올린 종목에서 제목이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달성 영상 올릴 때는 대부분 11%에서 이제 49% 범위 내에 수익률이 나야만 후속 영상 올릴 수 있다는 조건이 된다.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표가 달성 영상이 꽤 많습니다. 지금 한미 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시메스, 하이젠 R&M, 코퍼스 코리아, 리노공업부터 해가지고 쭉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놀라운 점 다음 페이지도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자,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분석한 영상 올린 중에 목표가 달성 영상 좀 있죠. 자, 제가 제목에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이제 11%에서 49% 범위가 나오면은 후속 영상 올릴 수 있는 조건이 된다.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표가 달성 영상이 꽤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한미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시메스, 하이젠 아레나, 코퍼스코리아, 리노공업, 우리기술투자. 자, 밑에 더 있습니다. 툴젠부터 해가지고 밑에 더 있지만, 자, 여기서 놀라운 사실 다음 페이지 하나 더 있다는 거. 자, 이런 식으로 볼 때 목표가 달성 영상 꽤 많다는 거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제 기법이 뭐죠? 시장에서 통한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기법이라는 것을 증명해준다는 것입니다. 이 반복된 수익은 절대 우연으로 만든 수익이 아니라 보고 있습니다. 제 매매가 지금 우연인가요? 이렇게 연속적으로 수익 나는 두 페이지 넘는 수익 후속 영상 올렸나요? 다른 사람들은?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왜 주말 이벤트 진행하면서 수익 종목 타점 공유해 드릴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 주말에도 쉬는 날에도 외국인과 기관과 세력들은 여러분과 저의 계좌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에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결국에 우리가 주말에 열심히 공부하면서 제 타점을 무기로 세력에게 승리한다면 어떻게 되겠죠? 그들의 수익률, 세력들의 수익률 바닥치면서 세력은 사라지는 기간이 더 빨라지겠죠. 그리고 세력이 사라지면 뭐겠습니까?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올 것이다. 그것이 제 목표입니다. 금융시장 정상화. 그리고 여러분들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은 수익을 얻을 것입니다. 금융시장화에 동참하면서 그 주말 이벤트 참여해서 수익 얻으실 분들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206-8354. 이 번호 제 번호니까 지금 저장하시고 채널에 구독 버튼 누르시고, 오늘 같은 경우는 주말 이벤트다 보니까 문자로 구독 말고 이번 시간에는 주말로 보내주십시오. 예, 그 순간에 여러분들 주말 이벤트 참여 완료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분석한 주말 종목, 주말에 전용으로 보내는 종목 타점 그대로 받게 될 겁니다. 뭐 여러분들 그렇다고 뭐 수익 냈다 하더라도 제가 뭐 수수료 요구하거나 아니면 뭐 VIP방 들어오라 하는 거 이런 거 없습니다. 저는 단순히 금융시장의 판을 바꾸기 위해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앞으로 금융시장 정상화 올 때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할 거 약속드리니까 편안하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선택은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저는 언제나 존중합니다. 그러나 항상 결과를 바꾸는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 여러분들의 계좌의 숫자를 바꾸는 선택이 될 겁니다. 저와 같이 달릴 준비된 사람 움직이세요. 전 여러분들과 같이 갈 준비가 됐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현대건설 뉴스 정리했고, 이제 현대건설 차트 이제 기술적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수급 한번 볼까요? 수급. 자, 17일 정도 보겠습니다. 여기서 외국인들이 많이 나갔네요. 일단은 이제 그 전망치, 일단은 이제 증권사 예상치가 좀 부합하는, 원래 예상치와 부합하는 결과가 나오다 보니까는 외국인들이 한번 던진 걸로 보고 있고, 그것을 이제 누가 매수했다? 일단은 개인들이 받았다. 그렇게 보고 있죠. 근데 그 다음날부터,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날부터 이제 현대건설을 이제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다시 재매수하고 있다.
자, 이게 중요합니다. 결국에 외국인들은 아직까지 기존에 이미 매수해놨습니다. 근데 기존에 이미 매수를 해놨는데 뭐죠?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뭐겠습니까? 지금 일단은 전망치가 안 좋다 보니까 한번 매도를 던진 거죠. 근데 결과적으로 보니까는 이제 현대건설이 근데 얘네가 건설만 할 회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러면서 얘기를 자기들이 회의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결과가 나왔겠죠. 그건 맞네. 결국에 현대건설은 주가가 오른 이유가 뭐죠? 원전 때문에 오른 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현대건설은 결과적으로 지금 매출이 안 좋은 이유 뭐죠? 결국에는 이제 피본드, 그리고 뭐죠? 이제 하도급청에 대한 문제. 그러면 이제 결국에 원전에 대한 그 가치는 그대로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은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 경우는 일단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도하고 있죠. 근데 오늘 코스피 지수 보시면은 코스피 지금 이제 3843입니다. 일단은 1.02% 하락한 지금 39포인트 떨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수 전반적으로 주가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지수 전반 빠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잠시 나가고 있다. 그 정도로 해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오늘 거래량 보겠습니다. 거래량 굉장히 적죠. 그러니까 지금 저점에서 기존에 매수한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아직까지 물량을 크게 빼지 않고 있다. 만약에 오늘 거래량 크게 나왔다면 어떻게 되겠죠? 거래량 크게 나오면서 주가가 쭉 빠졌다면 어떻게 되겠죠? 오늘 위험한 거죠. 그런데 이제 너무 큰 걱정 아니다. 왜냐면 거래량 적으니까. 거래량이 적다는 것은 뭐죠? 새로운 현금 유출도 없다. 유입도 없다. 그러니까 새로운 현금의 유출과 유입 둘 다 없다. 그러니까 현금 흐름이 많이 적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지금 현대건설이 그렇게 현금 유출이 많이 없고, 그리고 지금 외국인 기관들은 요 지수 따라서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동의하시나요, 여러분들? 동의하시는 분들 지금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딱 눌러주십시오. 네, 그러면은 이제 차트 정수 좀 더 볼까요? 지금 제가 차트 정수에서 지금 하락 추세에 그게 따라 했죠. 하락 추세에서 제가 그때 지난주에 분석할 때는 이제 요 양봉 캔들 보면서 이제 야, 이제 돌파 잘 일어났다라고 했는데 이제 갑자기 이제 외부적 요소죠. 그 뉴스나 이제 그 실적에 대해서 그 뉴스 때문에 주가가 쭉 빠졌죠. 그런데 어디서 멈췄나요? 그런데 보시면은 하락 추세가 돌파가 일어난 이후에 멈춘 부분이 지금 딱 요 선에서 멈췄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이제 요 선을 기준으로 이제 요 이제 하락 추세선, 지금까지 여기서는 하락 추세, 여기까지 이제 하락 추세가 맞습니다. 근데 하락 추세에서 이제 뭐죠? 요 선은 뭡니까? 이제 앞으로 지지선이 되는데 요 지지선을 기준으로 매수를 한 사람들이 꽤 많다. 그러니까 요 지지선 기준으로 이제 매매를 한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는 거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죠? 이제 지지를 다진 걸 확인했으니까 일단은 바로바로 주가가 쭉 빠질 만한 그런 요소는 없다. 그리고 지금 현대건설 결과적으로 지금 원전 테마다. 원전 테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원전 테마 아직까지 죽은 테마는 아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결국에 지금 미국의 이제 원전 그리고 트럼프 원전에 대한 그런 실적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뭐죠? 아직까지 이 현대건설 원전 테마 안 죽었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너무 빠졌다고 지금 현대건설 바로바로 투매하지 마십시오. 지금 같은 경우 투매하면 뭐겠습니까? 그 물량 누가 받겠습니까? 외국인 아니면 기관들이 받겠죠. 지금 여러분들이 매도하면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수익을 그거 챙겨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대부분 이제 주식을 매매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항상 그런 얘기 들어보실 겁니다. 남들이 손절하는 물량을 챙겨가라. 그럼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이 손절하는 물량 챙겨가면은 기존의 매수자보다 좀 더 염가 싼 가격에 매수하는 겁니다. 뭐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 2만원짜리 주식이 있었어요. 근데 2만원짜리 매수한 사람들이 있죠. 그럼 뭐겠습니까? 결국에 주가가 10,000원까지 내려갔어요. 어떻게 됐어? 50% 마이너스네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매도를 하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10,000원짜리를 이제 10,000원을 이제 매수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매수를 하면은 남들이 손절할 물량을 받은 거죠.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주가가 오를 때 딱 2만원까지 걸치겠죠. 그럼 뭐겠죠? 수익이죠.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10,000원짜리 주식이 있습니다. 10,000원짜리 주식이 지금 2만원까지 올랐어요. 그럼 이 사람은 투자자 A는 어떻습니까? 50%가 수익입니다. 그럼 뭐겠습니까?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하겠죠. 근데 그 물량을 받으면 기존의 매수자보다 비싸게 사는 겁니다. 그럼 어떡하죠? 주가가 좀 더 오르기 쉽나요? 어렵나요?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그 물량을 던졌는데 어렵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손절하는 물량을 받겠다. 근데 그 손절하는 물량은 누가 가장 잘 받냐? 그 손절한 물량 받는 거는 외국인들이 너무나 잘합니다. 왜냐하면 외국인들은 특히 더 장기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남들 손절하는 물량을 받는 게 더 쉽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손절해서 남들에게 절대로, 특히 외국인에게 그 물량 넘겨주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지금 현대건설 결과적으로 지금 이 기업의 본질 가치를 봐야 될 시기입니다. 지금 실적에 흔들려도 결국에 본질 가치를 봐야 될 시기죠. 자, 그리고 결국에 기업은 우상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상향하고 있는 와중에 실적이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죠. 자, 이 시기입니다. 지금 결국에는 지금 현대건설의 주가가 좀 더 오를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적이 안 좋다 하더라도 바로 던지면 안 된다. 그런데 그 실적 같은 경우는 이제 원전으로 다 커버가 가능한 정도가 되겠다. 그렇게 보겠죠. 그럼 여러분들 그럼 현대건설 어디서 매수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 어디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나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제가 현대건설 같이 여러분들에게 계속 고정적으로 분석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이게 적기에 타점이 왔을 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현대건설 특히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 저랑 같이 이렇게 현대건설 계속 한 주마다 계속 고정 영상 나오면서 그렇게 분석 영상 계속 보면서 매매하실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이제 현대건설, 우리 이제 현대건설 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건설 팀으로 여러분들 같이 매매하면 그렇게 매매하는 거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점 저랑 같이 가실 분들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현대건설 이번에 몇 주차죠? 이제 4주차네요. 4주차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보시고 현대건설 뉴스 잘 봤다, 좋은 뉴스 잘 뽑아왔다, 그리고 이제 주가가 지금 조정받다 하더라도 버틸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생겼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 이제 현대건설에 대한 내 의견은 이렇다 하시는 분들도 좋습니다. 그런 분들 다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여러분들 댓글 보면서 여러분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의견도 참고해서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영상 다 보신 분들 의견 딱히 낼 거 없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 쓰기 댓글에 쓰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영상 댓글에 다 봤다 이렇게 세 글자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다 보는지 그것도 한번 체크할 겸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계시구나, 끝까지 다 보시구나 하는 거 체크하면서 그러면 저 어떻게 되겠죠? 저는 더 열심히 하겠죠. 왜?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그만큼 많이 보고 계시니까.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좋은 종목 그리고 좋은 뉴스 잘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분석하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